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살다 보면 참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실감이 나지 않나요? 특히 저는 이제 디자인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참 많이 봐야 되고 많이 공부를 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트렌드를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장 조사도 정말 많이 하고 많이 보거든요. 근데 또 이게 보기만 하면 항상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진짜 많이 입어보면서 뭔가 새로운 것들을 개발하고 좋은 점들을 통합을 해가지고 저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죠. 뭐 기존 것보다 뛰어나야지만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게 비즈니스잖아요. 근데 말씀도 참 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평안과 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확신을 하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거지 막 모르게 적어놔서 너 모르게 이렇게 숨겨놓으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성경에는 수많은 스토리가 등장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등장시켜서 이렇게도 설명하시고 저렇게도 <laughs> 설명하시고 이렇게 하면 알아들을까 저렇게도 하면 알아들을까 우리가 알아듣기를 간절히 원하세요. 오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메시지를 주시는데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정보도 얻고 또 더 나아가서 더 아름다운 천국 시민이 되면 좋겠어요. 자, 십팔 절 들어가 볼게요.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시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세례 요한은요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시간이 좀 흘렀어요. 그 사이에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모든 소식들을 계속 감옥에다가 이제 전해준 거죠. 어느 날 요한이 두 제자를 불러서 예수님께 질문을 대신 전하라고 해요. 선생님이 오실 그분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자, 이 질문을 보면요, 지금 요한이 갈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닐 수도 있다는 의심을 한 거죠. 사실 예수님을 세상에 소개한 사람은 세례 요한이에요. 그리고 그때 소개하면서 뭐라고 했나요? 예, 메시아라고, 이사야가 예언한 그분이라고 소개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 확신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그 이유는요, 자기도 지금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가 생각했던 메시아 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메시아 상하고 지금 예수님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흔들림과 질문이 생긴 거죠.
자, 질문을 했으니까 예수님이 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누가는요, 그 예수님의 질문 중에 한 구절을 삽입해 놓는데 그게 이십일 절이에요. 자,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지금 대답 대신에 예수님이 하고 있는 지금 상태, 뭘 하고 계신가요? 질병, 고통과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고치고 또 많은 맹인들을 눈뜨게 하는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딱 집어넣고 있어요. 자, 누가가 이렇게 딱 기록한 걸 보고 우리는 지금 마태, 마가를 다 공부했으니까 무슨 뜻인지 확 와닿잖아요. 누가는 지금 예수님이 하고 계신 거가 이사야에서 예언된 메시아의 활동이다, 메시아의 프로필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는 예수님이 그 많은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스스로가 메시아임을 그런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고 확인시켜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지금 전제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이십이 절 예수님의 답이 나오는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자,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니네가 지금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전해라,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이 말은 이사야에서 예언된 그 메시아의 프로필대로 나는 지금 사역을 하고 있다, 나는 메시아다, 이 얘기인 거죠. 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위대한 선지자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다 깨달지 못하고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에 조금 위안을 받아요. 그 당시 사람들은 뭐 이 험난한 세상에서 구원해줄 메시아를 꿈꾸고 있었는데 세례 요한도 다르지 않았다는 거죠. 적어도 의를 위해서 지금 핍박받고 있는 자기를 구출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 로마 세력에 맞서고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을 심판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기가 선포한 심판의 메시지처럼 주께서 손에 키를 들고 타작 마당에 서서 쭉정이하고 알곡들을 나누시고 쭉정이들을 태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시면 심판이 바로 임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는 위대한 선지자였지만 여전히 사람이었어요. 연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지금 자기가 환난 가운데 죽음의 위기 앞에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흔들렸던 거예요. 의심이 생겼던 거예요.
자, 이십사 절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자, 요한의 제자들이 답을 가지고 떠나자 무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에게 너희는 무엇을 찾으려고, 무엇을 보려고 광야로 갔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자, 이 광야는 그 당시 시대의 상을 이해해야 된다고 했죠. 전통적으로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곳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시대에는 특별히 불법이 행해지고 있었잖아요. 로마가 막 못살게 굴고 종교 지도자들은 부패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 소망이 없으니까 그들이 광야로 가서 메시아를 기다린 거예요. 말씀을 연구하며 또 말씀대로 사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며 살았어요. 그들을 우리가 에세네파라고 부른다고 했죠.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참 진리를 선포하며 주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그에게 사람들이 몰렸던 거죠. 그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세례 요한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공증해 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그 어떤 예언자보다 큰 인물이라고 말씀하시죠. 또 그의 사명이 이사야의 예언처럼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 말하세요. 그래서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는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지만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가장 작은 자라도 요한보다 크다고 말씀하세요. 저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선 여자가 낳은 자는요, 일반 사람의 출생을 말하는 유대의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또 이 내용은요, 세례 요한의 어떤 능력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구약의 메시지를 전한 마지막 선지자라는 특별한 위치에서 봐야 해석이 되는 내용이에요. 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한 사람이잖아요. 새 시대가 열린다는 것을 소개한 사람이에요.
주의 길을 예비하고 구원의 새 시대를 알렸기 때문에 이보다 큰 예언을 한 사람, 이보다 큰 일을 한 사람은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하는 역할이었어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구원의 풍성한 계시를 다 누리지는 못했죠. 비록 소개는 했지만 메시아로 성취된 천국에는 속하지 못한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 시민 중에 가장 작은 자가 그보다 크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클리어 하시죠? <laughs> 자, 이십구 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느니라. 모든 사람들, 심지어 세리까지 요한의 설교를 들었고 세례를 받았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의 옳으심을 드러냈다고 누가 표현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하나님의 옳으심을 드러냈다는 거는 그들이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을 영광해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은 세례를 받지 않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에 대한 계획을 저버렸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계획을 저버린 사람들, 너무 무섭고 슬픈 이야기죠. 자, 삼십일 절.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자, 예수님께서요, 지금 그 시대 사람들의 상태를 두 가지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세요. 하나는 아이들이 잔치놀이를 하는데 뭐 잔치가 벌어지면 춤도 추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반응이 있어야 놀이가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또 하나는 장례식 놀이를 하는데 뭐 장례식 놀이를 하면 애들이 우는 척하고 이러잖아요. 뭐 소꿉놀이가 그렇잖아요. 그런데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상식대로라면 상대의 장대를 맞춰줘야 놀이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또 세례 요한의 금욕주의적인 삶을 귀신 들렸다고 비난하고, 또 예수님의 율법의 자유로운 삶에 대해서는 마구 먹고 마시는 자라고 비난해요. 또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얘기해요. 그들은 복음에 무슨 이유를 대서라도 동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또 다른 해석을 한 가지 소개를 하자면, 지금 세상은 율법에 의해서 막 거룩한 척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그 세대를 쫓지 않고 그 세대의 문화에 장단을 맞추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두 가지 해석 다, 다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의 결론을 삼십오 절에서 얘기하는데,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즉 지혜의 자녀들이 결국 지혜가 옳다는 것을 드러낼 것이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지혜는 의인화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지혜는 하나님이고 자녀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러니 지혜인 하나님은 지혜의 자녀인 하나님의 자녀로 인해서 옳다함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좀 쉽게 풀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아름다운 삶을 살 때 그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다는 얘기죠. 우리가 아까 이십구 절에서도 세례 요한의 말씀과 세례를 듣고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광에 낸다고 봤잖아요. 같은 이야기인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도대체 나는 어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요한이 위대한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기대했던 메시아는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하고 조금 차이가 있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왜곡할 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잘못 알 때 하나님한테 불만도 생기는 거고 믿음도 저버리고 하는 거예요. 잘못된 하나님을 붙들고 백 번 기도해봤자 안 들어주세요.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은요, 내 소원을 내가 원하는 대로 들어주는 요술램프의 지니도 아니고요. 내가 얼만큼 넣으면 물건이 나오는 그런 자판기도 아니에요. 그리고 치, 치성을 막 드린다고 들어주는 그런 무속신앙에서 나오는 그런 가짜신도 아니고요. 또 내 말을 안 듣는다고, 뭐 헌금 안 갖고 온다고, 십일조 안 갖고 온다고 해코지를 하는 그런 분도 아니세요. 우리가요, 아무리 비난을 하고 떼를 써봤자요, 하나님은 바뀌지 않으세요. 유일한 방법은요, 흥분을 <laughs> 가라앉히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유일한 기도는요, 또 내 인생이 너무나 만족스럽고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하나님의 기도가 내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 되는 것밖에 없어요. 또 안 들어주시는 이유는요, 우리가 바라는 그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 앞에 위험이 있고 그거대로 가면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지면 절벽이 있는 게 하나님 눈에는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막으시는 거예요. 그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이고 복이에요. 또 두 번째는요, <laughs> 매일 반복하는 얘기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려면 성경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이 성경 알려주고 싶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고 싶어서 수많은 스토리와 수많은 사람들을 등장시켜서 설명해 주시잖아요. 우리는 좀 마음이 좁아서 아, 내 스타일이 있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을 등장시켜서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를 할까? 이 사람을 통해서 얘기를 해주면 더 와닿을까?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그 절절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기를 소원해요. 성경의 단어 단어에는요, 하나님의 변함없는 끈질긴 사랑이 녹아 있어요. 오늘도 성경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 되기를 소원하며 하나님을 영광해 내는 하루로 고고싱해요.